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없나요? 아니, 여자들은 왜 이렇게 화장을 열심히 하는 걸까? 섀도우, 립스틱, 마스카라, 도대체 화장품 종류는 왜 이렇게 많은 건지 오늘 그 궁금증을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 바로 자기 만족입니다. 솔직히 예뻐지는 거 기분 좋잖아요. 화장을 하면서 자신감도 뿜뿜. 마치 슈퍼히어로가 변신하는 듯한 짜릿함. 거울 속 내 모습에 오, 괜찮은데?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죠. 예뻐진 내 모습에 스스로 만족하는 그 기분 여자들은 다 알 거예요. 두 번째 이유는 사회적인 시선입니다. 물론 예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지만 깔끔하고 단정한 모습은 긍정적인 인상을 주죠. 면접 볼 때, 중요한 미팅에 갈 때 좀 더 좋은 인상을 주고 싶어서 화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일종의 자기관리의 표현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화장을 안 한다고 해서 문제가 되는 건 아니지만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 이해하시죠? 세 번째는 개성 표현입니다. 화장은 단순한 꾸미기를 넘어 나를 표현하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오늘 내 기분은 핑크 라거나 오늘은 좀 시크하게 같은 느낌으로 옷을 고르듯 화장도 그날의 스타일에 맞춰 변화를 줄 수 있어요. 립스틱 색깔 하나만 바꿔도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걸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화장은 마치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는 것과 같아서 무궁무진한 자기 표현이 가능하답니다. 마지막으로 즐거움입니다. 화장하는 과정 자체가 스트레스 해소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예쁜 화장품들을 보고 만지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마치 나만의 작은 놀이터에서 노는 듯한 느낌. 새로운 화장법을 배우고 시도해보는 재미도 쏠쏠하죠. 자, 이제 여자들이 화장을 하는 이유 조금은 이해가 되셨나요? 자기 만족, 사회적인 시선, 개성 표현, 그리고 즐거움까지. 이 모든 이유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여자들은 오늘도 예뻐지기 위해 노력하는 거죠. 그러니 예쁜 여자들을 보면서 부러워만 하지 말고 우리도 자신을 가꾸는 즐거움을 누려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부터 우리 모두 예뻐지는 마법을 걸어봐요.